나마스테. 오늘은 쉬운 요가로 모두가 할 수 있는 요가 준비했습니다. 양손 깍지 끼면서 우리 손바닥을 천장 방향으로 쭉 들어 올려주세요. 옆구리를 쭉쭉 늘려주듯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오른손 엉덩이 옆 바닥에 살짝 내려보세요. 그리고 왼손 귀 옆 사선으로 뻗어보세요. 왼쪽 옆구리가 쭉 늘어나고 여유가 된다면 오른 팔꿈치 천천히 바닥을 향해 내려주고 시선 왼손 끝 따라갑니다. 셋, 둘, 하나. 정면 바라보고 왼 어깨 닫아서 오른손 옆 바닥을 향해 내려주세요. 어깨 너비입니다. 그리고 양손 사이로 머리를 툭 떨궈내보세요. 둘, 하나. 다시 왼팔을 귀 옆 사선으로 왼쪽 어깨 열어내면서 두 가슴 정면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복압 잡아 올라오고 반대쪽입니다. 왼손 엉덩이 옆 멀리 바닥을 향해 오른팔 쭉 뻗어서 귀 옆 사선을 향해 셋, 시선 손끝 따라갈까요? 둘, 마지막 하나. 시선 정면 향해 바라보고 오른 어깨 닫아서 왼손 옆 바닥 어깨 너비요. 고개를 툭 떨궈내고 숨 한번 채웠다가 내쉬며 이마 바닥 방향으로 등판을 넓게 열어주세요. 둘, 하나. 다시 오른팔 원그리드 활짝 열어내며 옆구리 길게 왼손바닥 밀어주며 들숨에 올라오고 날숨에 호흡 한번 내뱉어보세요. 오른손 왼쪽 무릎을 덮어 잡으세요. 오른 어깨, 오른 무릎 방향으로 왼손 다시 한번 더 귀 옆 쪽으로 쭉 뻗어내고 엉덩이 뜨지 않습니다. 두 엉덩이 눌러내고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반대쪽 왼손 오른 무릎 덮어 잡을게요. 오른팔 귀 옆 사선, 왼쪽 어깨와 왼쪽 무릎이 가까워진다 상상해 보세요.
엉덩이 뜨지 않게끔 오른쪽 옆구리 팽팽하게 늘려볼까요? 셋, 둘, 하나. 조심히 돌아오세요. 양손 무릎을 덮어 잡아서 우리 몸통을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척추 부드럽게 움직여 봐요. 자, 양쪽 가슴을 천천히 앞쪽으로 원을 그리고 내쉴 때 등을 뒤로 쭉 밀어냈다가 다시 마실 때 가슴을 앞쪽으로 쭉 내쉬고 후 다시 마시고 척추 부드럽게 움직여 보세요. 내쉬면서 등을 뒤로, 다시 마시면서 가슴 앞으로, 내쉬면서 등을 뒤로 쭉 보내어 봅니다. 반대쪽 갈게요. 들숨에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듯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지막 한숨 더 마시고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내쉴게요. 자, 이제 양 발바닥을 붙여내고 양손 발등을 덮어 잡으세요. 등 쭉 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가볍게 고개만 떨궈내고 고관절 접어보세요. 양손 앞으로 쭉쭉쭉 뻗어나가서 다시 호흡에 집중합니다. 자면서 뻐근했던 몸 근육들을 천천히 호흡으로 늘려보세요. 여유되면 한 손 한 손 조금씩 더 뻗어나가고 무리하지 않습니다. 몸이 허락하는 그 지점까지만 가서 머물러 보세요. 하나, 이제 상체 천천히 롤업해서 일어나 주시고 양다리 앞으로 뻗어낼게요. 어깨 아래에 손목, 손가락을 엉덩이 방향으로. 자, 들숨에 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쭉 한번 올렸다가 내쉬면서 다시 상체 살 가라앉게 마시고 가슴 한번 쭉 들어올리면 어깨, 손목까지 길어져요. 내쉬며 다시 살 불었다가 마시고 up, 숨 채워볼까요? 가슴을 쭉 들어 올려봐요. 그리고 고개를 뒤로 툭 넘겨봅니다. 등 조여내고 유지. 셋, 둘, 가슴 시원해지네요. 하나, 천천히 상체 풀어내시고 고개 탈각 숙여내세요. 엉덩이 앞쪽으로 쭉쭉 뽑아내셔서 등 대고 바닥에 누워볼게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양팔 위로 쭉 뻗어서 손목 가볍게 돌려서 움직여주고 반대쪽으로도 천천히 움직여 볼까요? 자, 좋네요.
둘, 하나. 깍지 끼면서 들숨 기지개 한번 쭉 켜주고 날숨 툭 다시 마시면서 기지개 한번 쭉 켜주고 날숨에 툭 하고 풀어보세요. 두 다리도 천장, 양팔도 천장을 향해 가볍게 손목 발목 움직이면서 틀틀틀틀틀 털어보세요. 너무 강하게 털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툭 하고 떨궈내며 천천히 호흡 정돈하고 마무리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